이것은 바닷가로 주제로 한 그림인데요. 여기 해변 놀러온 사람들이 보이죠? 여기는 비치발리볼 하고 있는 사람, 여긴 튜브를 팔고 있는 사람, 이거 그냥 풍선 장식인데요. 이 소년은 침대 튜브를 갖고 있는 밑집 모자 소녀예요. 이 사람은 더워 보이네요. 여기 멜론같이 생긴 옷을 입고 있어요. 이것은 바다를 주제로 한 바다 그림인데요. 바다가 주인공으로 한 그림. 여기 조금 물이 묻어있죠? 그래서 물이 딱 들어가는 것 같네요. 여긴 튜브 타고 놀고 있는 사람. 머리가 아주 길고 수영복도 좀 이뻐요. 여기 아, 뭐야 이거?
서핑.
아, 이거 서핑하고 있는 사람인데요. 서핑을 엄청 잘하보니 파도도 그냥 바로 가네요. 여기 바람도 쌩쌩 부는데 여기 사람 안 춥나 보여요. 여기 갈매기도 있고 여기 열기구 타는 사람. 햇님이 반짝. 최현 그림. 최현 글. 빠이빠이.